It will be the last day in Beijing. And 왕푸싱.
이제 호텔 체크아웃하고 짐 맡겨놓고 공항 가기 전까지 한번 싹 길거리 음식 어제 못 먹은 것도 먹어보고. Let's go.
Vamos.
Vamos.
야, 근데 어제보다 확실히 쌀쌀하긴 하다. 근데 어제 밤보다 추운 것 같은데.
네. 야, 날 좋다. 처음에 막 베이징 했을 때 미세먼지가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좀 걱정했었는데 뭐 계절이 계절이라서 그런가? 미세먼지는 뭐 많이 없는 것 같고, 근데 아침에 씻을 때마다 코 풀면 코에서 먼지가 많이 나옴. 시꺼먼 거. 코딱지 아님, 진짜 먼지.
아, 목이 잠겼어.
운동 부족 아닙니까?
야, 산만 보러 그런데 운동 부족이야. 그럼 우리 어제 무슨 빵?
베이징 파이?
베이징 파이 말고 네가 아는 말했었는데?
북경 파이?
아니, 무슨 빵 같은 거 있었잖아.
빵?
우리가 페스츄리가 있었는데
어제 혼자 어디 갔다 오신 거예요?
아, 기억이 붕어가.
<laughs> 이거?
Hello.
Beef? 치킨?
One big, one
이 beef, 이 치킨.
OK，好了呗，
Beef.
chicken.
Beef.
오케이. 또 안 됐다.
오. Thank you, 谢谢.
要几个？我找你。
괜찮아?
응. 와, <laughs> 맛있다.
맛있을 것 같았어.
와, 이 안에 고기 들어가 있고.
아유, 국물 계속 흘러.
와, 첫 번째 만족. 你好, 什么名字?
门钉肉饼，门钉肉饼。
벤질, 만, 딜, 조, 비. 谢谢, 만딜, 조, 비. 아, 谢谢. 형, 휴지. 중국어로 소통하는 거 봤어요?
이름 뭐냐고 맛있어?
네. 다 먹었다.
아, 괜찮네. 근데 확실하게 기름기가 많아가지고 손에 다 배리고.
기름이 많다고요? 이거 하나도 없는데?
떨어지고 막.
근데 왜 이렇게 와서 질질 흘려요?
이렇게 만들면 어떡하냐.
이거 기름 흐른 거 굳은 거예요?
어.
<laughs> 谢谢.
야, 봐라. 흘린 거 봐라.
씨.
근데 이거.
애기다, 애기. 어? 나도 흘렸네? 아, 이것도 뭐야?
이거 뭐.
카스테라.
난 좀 노란 거 한번 해봐야겠다.
노란 거? 카스테라 같은 거?
해볼까? 너 뭐 할래?
저는 이거.
하나. One. 이거 하나. 谢谢. 반반 나눠 먹자.
네. 叫什么名字?
양고기다.
아, 네.
Lamb, lamb.
Lamb. 냄새는요?
파인애플 냄새나?
어, 그러네.
응. 먹어줄게.
아, 징그러워요. 무맛인데, 무맛?
그냥 소스 맛인 것 같아.
소스 맛도 안 나요.
Where are you from? From
사우스 한국
한국어라.
韩国，
한국어라.
小朋友不少在前面，这是小朋友，
응?
사람이 다 들고 있나 봐.
아,
好大一片，就是小朋友们，小。
아. 꼬치가 엄청 기네. 하우큐, 하우큐. 하우큐. 맵다.
양꼬치네.
어, 양꼬치도 맛있다. 이렇게 쭉쭉쭉쭉 걸어오면 이게 자금성 동문. 이거 그거다. 고기만두.
Try?
Try?
어디서?
한 판만 먹을까요?
맞아.
그 쿵푸 팬다가 좋아하는 좀 얘기하니까.
谢谢.
셰셰. 와, 크다. 내 주먹만 하네. 짠. 오.
봐라, 또 뭐 떨어진다 이거. 이 동네는 일단 뭐 떨어지는 게 디폴트라고 봐야 되는데.
육즙이 막 맛?
아, 뭐,
맛?
근데 약간 중국 맛 난다.
형이 말한 중국 맛이 뭔지 알겠다.
哎，你好，那个两碗新疆
와, 씨.
촬영한다고 서비스 주는 줄 알았네.
근데 등치 큰 놈 둘이 아까 이거 들면 말이 안 된다 이거.
이거 하나만 먹었을 리가 없다.
소세지를 진짜 많이 파네. 아, 소세지 하나 먹어야 되나?
Try?
Try. 你好. 二.
谢谢.
糖葫芦不吃啊？这糖葫芦，糖葫芦。
어제 먹었어. 저기서 먹었어. 저기서 먹었어. <laughs>
응. 谢谢. 소세지를 길거리 너무 많이 팔아서 안 먹을 수가 없어요, 그쵸?
응. 그치. 응? 그 소스가 아니네. 아, 매워.
어, 맵다.
응.
소세지 자체가 매운 건 아니죠?
응.
저 형이 아기 입맛이라서 매운 걸 잘 못 먹어.
먹고 갈까?
이것도 매콤해 맛있네.
좀 먹다 보니 얼마나 약간 먹었잖아. 상으로 가자.
여기 막 사람들 엄청 나오네.
어, 가보자. 아.
이 전통 복장들의 출처에 메이크업도 하고 옷도 빌리고 저 많은 사람들이 어디서 다 했나 했더니 여기가 공장이었네.
여기서 다 나오는 거였네. 찍어내는 거야?
그런 것 같아요. 아, 好吃?
OK，都很好。
저거.
One，哦，one，嗯，对，one。
이거 뭐야? 여기 있어? 이거? 응, 오케이. 이게 약간 그 천엽같이 생긴 그런 거였나?
사진이랑 다르게 생겼는데?
순대가 뭐야, 이거? 谢谢.
谢谢. 제로 콜라 한 개 주세요.
你好，冰冰。没有。
중국인들이 차가운 거 잘 안 먹는다잖아요. 몸 건강 안 좋아진다고 해가지고.
그런 거 치고는 담배 존나 피는데?
그런 국물
어?
맛있어요?
어씨, 뭐야 이거. 돼지국밥 먹는 것 같은데.
와!
밥 말아 먹는데.
와, 이거 시장에 있는 순댓국이네. 이거 양념만 더 치면.
아! 헤헤.
谢谢. 천엽. 아, 와, 이거 한 방울 떨어뜨리니까 진짜 순댓국맛 나는데요?
감칠맛 나?
네. 많이 넣으면 매울 것 같고. 많이 넣으면 매울 것 같고. 방울 넣어봐. 아, 이게 땅콩 소스로 넣은 건가? 그러네. 와, 이것도 맛있다. 여기 뭔가 게튀김이 제일 특별할 것 같아서 들어왔는데 제일 평범한데요, 게튀김이.
이건 잘 골랐다. 난 단순히 국물이 먹고 싶어서 했는 초이스였는데.
그러니까 순댓국이 나올 줄이야. 배부르다. 아, 이제 짧은 시간에 조지고 1시간 정도밖에 안 남아서 쇼핑몰 구경 싹 한번 하고, 뭐 추워서 들어가는 건 아니고. 형님, 빵규투어와 함께하는 짤막한 여행 어떻습니까?
나도 여행 코너가 잘 맞아가지고.
여행 결이 맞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좀 휴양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진짜 먹는 것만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진짜 걷는 것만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근데 이거는 삼박자가 잘 맞았다.
맞아요. 거의 뭐 테토남들의 여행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 거 치고 추워가지고 카페 들어가는 건 좀 아니지 않나? <laughs>
<laughs> 그리고 이게 사실 여행하면서 촬영하면 막 이래저래 불편한 것도 많은데 형님이 그걸 이해를 잘 해줘가지고 저도 영상도 많이 따고.
그러니까 속으로 욕 많이 했다고.
아, 그래요?
<laughs> 다음에 또 같이 가자.
아, 좋습니다.
다음에.
그럼 이렇게 커피 한잔 하면서 좀 쉬다가 공항으로 이동하고 이제 일상으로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아마 다음 영상 올라오는 거는 모르겠어요. 어떤 순서대로 올릴지 모르겠는데 아직 남미 영상 남은 것도 좀 있고 옛날 영상들을 좀 올리는 그런 업로드일 수도 있고, 아니면 또 그 사이에 또 새로운 여행을 하게 되면 새로운 여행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되고, 뭐 일단 이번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再见。
再见.